환승입니다. 마스크를
아, 드디어 인천공항이다. 이게 얼마만이냐. 작년에 에이 삼팔공, 아시아나 에이 삼팔공 타고 타러 왔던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또 오네. 진짜 일 년 만에. 어쨌든 이번에는 진짜 출국. 그것도 아메리카로 간다. 이제 터미널로 들어서네. 공항에 사람이 없네. 예전에는 바글바글 했는데, 특히 연휴 때는 막 줄만 한 시간 서본 적도 있었는데 아무도 없다. 과연 오늘 비행기는 한적할 것인가? <laughs> 이렇게 가방 무게와 크기를 재는 기계가 있네. 한번 재볼까? 구 점 삼 킬로그램. 이 정도면 뭐 기내 들고 탈 수 있겠지. 참고로 내 배낭은 사십 리터짜리다. 그래야 기내 탑승이 가능하니까. 어, 그래도 이쪽에는 좀 사람이 있네. 여기가 아시아나 A 체크하는데. 이제 게이트로 간다. 아, 드디어 이제 표도 받고 한적한 공항. 좋아, 좋아. 가자, 라운지로. 와, 여기도 진짜 한 일 년 반? 거의 이 년만 오는 것 같아. 아시아나. 어, 라운지가 바뀌었나? 되게 크네. 전에 봤던 게 이게 맞나? <laughs> 어, 좋네. 어. 최신 전자동 시스템. 좋네, 좋아. 옛날 생각하면 진짜 음식 없네. 다 없어. 핫푸드는 없고 그냥 빵하고 샌드위치, 그리고 초밥? 초밥을 개별 포장했네. 그리고 이제 샐러드, 그리고 이제 컵라면, 음수, 우유, 생수. 이게 다야. 예전에는 핫푸드 소세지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충분히 이제 여기가 됐는데, 얘는 정말 간단하게, 그리고 또 개별 포장해가지고 어, 정말 뭐 코로나 방역에 확실히 철저하게 하네. 그리고 이제 라운지는 사람이 없고 그렇다. 가져온 음식. 자, 와인 한잔 먹어볼까? 아, 맛있다. 이제 레미 마틴을 먹어볼까? 어, 레미 마틴. 음흠. 아, 좋다, 좋다. 술 먹으니까 세상이 아름, 아름다워진다.
자, 이제 삼 차. 이번엔 또 와인. 야, 뭐 비행기 타기 전에 좀 많이 마셔줘야 또 비행기가 또, 또 시간이 또 금방 가잖아. 또 오늘 또 야, Cheers. 아, 좋다. 세상이 아름다워 보인다. 좋다, 좋아. 많이 쌓여있는 술들. 그래, 이게 이런 게 인생의 낙이지. 뭐 뭐가 있겠어. 시애틀 가면 정말 잠을 못 이루나? <laughs> 가봐야지. 여긴 내 자리. 이거 맞다. 역시 비즈니스가 좋아. 음, 좋는 좋아. 창문도 한번 보고. 그렇지. 자, 이건 저녁 식사. 양식과 한식. 음, 아무래도 스테이크지. 뭐 이렇게 비행기 탔으면은 스테이크에 또 와인 한 잔 먹어줘야 또 맛 아니겠어? 그리고 또 내일 아침 식사는 이것도 이거 별로 땡기지가 않네. 이거 뭐 라면 달라 그래야지. 라면. 그럼 술은 뭐가 있나 볼까? 식전주. 글쎄, 뭐 식전주로는 뭐 와인 한 잔 먹고 이제 술, 아니 그러니까 밥 먹으면서 어, 증류주로 좀 땡기면서. 어, 발렌타인 십칠 년산이 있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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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발렌타인 십칠 년산 이거 먹고 브랜디 한 잔 마시고 맥주 한 잔 마시고. 어, 딱 좋아 딱 좋아. 어, 발렌타인 십칠 년산에서 기분 좋아졌어. 칵테일은 별로. 이제 제 첫 식사 안심 스테이크를 시켰는데 이게 맞나? 어쨌든 이제 요즘 양이 설마 이게 다는 아니겠지? 일단 어 그래, 물부터 한 잔. 그리고 나서 와인, 와인 한 잔. 짠. 아, 맛있다. 그래, 이 맛이지. 그래서 우리 발렌타인 십칠 년 또 한 잔. 야호. 아, 특히 더 맛있는 것 같아. 야, 내가 그동안 발렌타인을 좀 먹어보긴 했지만 이게 여기서 먹는 발렌타인이 가장 맛있는 것 같다. 자, 이제 식사. 오, 예. 어, 진짜 맛있다. 원래 비행기 안에서는 음식이 좀 맛이 없어지는데 어, 오늘 맛있네. 음, 맛있어. 다시 와인 한 잔. 아, 좋다. 이 빵이 어, 상당히 맛있네. 그래, 맛있어. 야호. 겉바속촉. 바로 이런 거지. 음, 음. 얘는 뭔지 모르겠어. 내가 후추인가? 아무튼 아기자기하니까 뿌려봐야지. 아마 저 짠 건 소금이겠지? 그리고 또 위스키 한 잔. 아, 행복하다. 향기롭다, 향기로워. 음, 그래. 내 집에서 먹던 거보다 훨씬 맛있다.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위스키, 어, 발렌타인, 이야. 아, 행복해. 세상이 아름다워지기 시작한다. 너무 맛있고 행복하다. 또 한 잔. 어, 야, 이 안심 스테이크. 야, 스테이크. 좋아, 좋아. 안심이 이게 한 백 그램, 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도톰한 안심 좋고, 어, 머스타드 소스. 야호! 그리고 이제 술과 함께. 아, 행복해. Oh yeah. 다시 보충된 술. 발렌타인. 그리고 소비뇽. 소비뇽 원래 레드 와인 아닌가? 색깔이 좀 이게 화이트 와인 같은데. 어쨌건 뭐 술은 다 좋아. 아, 좋아. 이거 한 잔 먹고 또 발렌타인 한 잔. 드디어 안심 스테이크 한번 먹어줘야지. 야, 이 때깔 봐, 때깔. 잘라주고. 음, 이거 한우 맞네. 한우 안심이야. 제대로 된 고기. 따봉. 세 번째 술 리필. 이 정도야. 요새 근래 항공사에서 뭐 이제 술을 많이 먹으면 이제 진상 될까봐 경고하는데, 어, 나는 그럴 일은 없다. No problema. 음흠. Vamos. 아, 내 인생에 한 번도 술 먹고 마시 가본 적은 없어. 뭐 그냥 계속 먹자. Vamos. 아침 식사. 예. 빵 나오고 그래서 좋다, 좋아. 아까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또 나오네. 예, 조금 부담스럽지만 다 먹어야지 뭐. <laughs>